안녕하세요 여러분, 진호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죠. 무엇보다 요즘 하늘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가까운 산을 찾는 분들, 그리고 캠핑 하시는 분들까지 야외 활동 하시는 분들이 부쩍 많아졌더라고요. 그런데 야외 활동에는 이런 아웃도어 의류가 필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름에도 입을 수 있고 일상에도 잘 녹아드는 활용도 높은 요 바람막이랑 하이킹 팬츠를 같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뭐라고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쿠폰도 받아왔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어반사이드의 윈드스터너 소프트쉘 바람막이랑 이지모드 2WAY 하이킹 팬츠, 이 두 가지 제품을 소개를 드릴 텐데요. 먼저 어반사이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미 하이엔드 캠핑 라인에서는 네이버 스토어 판매 1위를 할 정도로 판매량으로는 검증된 아웃도어 브랜드입니다. 이렇게 검증된 소재와 기술력으로 만든 옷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능적인 측면은 안심이 되는데요. 문제는 디자인이죠. 물론 아웃도어 의류들 디자인들이 예전보다 많이 좋아진 건 사실입니다. 고프코어룩 돌풍의 영향으로 아웃도어 의류들 디자인이 예전에 비해서는 훨씬 더 나아지고 있는 추세지만, 많은 저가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는 고프코어룩을 겨냥해서 디자인에만 치중하다 보니까 막상 입었을 때 실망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정도 가격대에 진짜 아웃도어를 구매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사회초년생 분들도 되게 많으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회사에서 등산한다고 해서 등산복을 샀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회사들은 왜 그렇게 산에 가는 걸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막상 큰 돈을 주고 등산복을 샀는데 회사 등산 갈 때만, 그러니까 한 1년에 한두 번 정도만 옷장에서 꺼내 입게 되더라고요. 대체 이게 무슨 돈 낭비였는지 모르겠어요. 자, 요즘 되게 중요시들 여기는 워라벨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역시 아웃도어 의류에서 중요한 건 어반과 아웃도어의 밸런스라고 생각합니다. 어라벨, 어라벨이죠. 입어보니까 이 윈드스터너 바람막이랑 하이킹 팬츠는 일상에 굉장히 슴슴하게 잘 녹아드는 편입니다. 그리고 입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동안 아웃도어 의류들에서 아쉬웠던 부분들을 정확하게 알고 시원하게 긁어주는 느낌이에요. 제가 저번에 가성비 얘기를 잠깐 했었는데요. 가성비가 이제 가격 대비 성능비의 줄임말이잖아요. 근데 이 성능에 물론 소재가 얼마나 좋냐, 아니면 봉제 같은 만듦새가 얼마나 완벽하냐 같은 물리적인 의미도 내포하고 있지만 얼마나 손이 자주 가는 디자인이냐, 이것도 내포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입으면 많이 입을수록 가성비는 점점 올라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제품 디테일부터 좀 살펴볼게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윈드스터너 바람막이부터 살펴보면 저는 sandy dunes tan 컬러를 착용을 했고요. 사이즈는 제가 평소에 이제 상의를 좀 여유있게 입는 걸 좋아해서 엑스라지를 입거든요. 근데 이렇게 바람막이 같이 기능이 우선시되는 의류들 있잖아요. 얘네들은 좀 저스트하게 입는 게 보기에도 좋고 활동성 측면에서도 이게 훨씬 유리하더라고요. 그래서 L 사이즈를 착용을 했는데 딱 좋은 사이즈감인 것 같습니다.
어반사이드 로고가 가슴 포켓 아래쪽에 작게 있는데 이 부분이 튀지 않아서 일상에서도 좋습니다. 그리고 곳곳에는 구조적으로 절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특히 팔 접히는 부분에 이렇게 턱과 절개를 동시에 줘서 핏이 좀 커브드하게 떨어지게 해줬어요. 그래서 핏을 좀 예쁘게 잡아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소매는 이렇게 보시면 하프 밴딩으로 처리를 해서 안쪽에서는 손목을 이렇게 잡아주고 바깥쪽에서 볼 때는 이렇게 깔끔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밑단에는 스트링이 있어서 핏을 다양하게 연출할 수가 있는데, 특히 스트링 잡아당길 수 있게 요 조그맣게 플라스틱 파츠가 있어요. 얘가 있어서 스트링 조절이 훨씬 편해집니다. 이런 게 사용자의 편의를 배려하는 되게 소소하지만 세심한 디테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등산하다 보면 되게 덥잖아요. 요즘 같은 날씨에는 금방 겨드랑이가 축축해질 것 같은데, 이렇게 ventilation이 있어서 여기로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열과 습기를 배출해서 좀 더 쾌적하게 활동할 수 있게 도와줄 것 같습니다. 이런 얇은 바람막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메인 포켓에 물건을 넣으면 되게 축축 처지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가슴 포켓에 넣으면 처지지도 않고 꺼내기도 편합니다. 이게 핸드폰 넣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이랑 비슷한 스펙의 초경량 바람막이로 아크테릭스 스커미쉬가 있는데, 이런 류의 초경량 바람막이들은 경량화에 집중을 하면서 포켓을 아예 없애버리는 경우들도 많아요. 실제로 이 제품은 187g이고 스커미쉬는 150g이라서 한 37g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저 같은 일반인 입장에서는 37g 가벼운 것보다 얘처럼 주머니가 있어서 핸드폰이나 뭐 손수건 넣을 수 있는 게 훨씬 편하죠. 그리고 이렇게 모자 핏도 되게 중요합니다. 이 모자를 쪼았을 때 느낌이 되게 중요한데, 이렇게 세 군데를 쪼을 수 있게 되어서 모자각이 보시는 것처럼 되게 예쁘게 잡히고요. 챙 부분도 이렇게 아래쪽에 힘 있는 소재를 덧대줘서 각이 되게 예쁘게 잘 삽니다. 물론 이렇게 비를 막아주는 기능적인 역할도 톡톡히 하겠죠. 그리고 이제 약간의 감동 포인트가 있는데, 이 부분에 스트링 플라스틱 파츠를 아예 안쪽으로 넣고 박음질을 해버려가지고 이게 엄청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pocketable이 되는 제품입니다. 고리까지 이렇게 있어서 되게 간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추가로 좀 핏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아크테릭스나 로아 같은 해외 브랜드들은 서양인 체형을 기반으로 해서 디자인이 되기 때문에 어깨가 좁고 팔이 길게 나옵니다. 이거는 이제 자라나 코스 같은 이런 해외 브랜드들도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사이즈 선택을 할 때 어깨에 맞추면 소매가 길고, 그리고 소매에 맞추면 어깨가 좁고, 이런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보통은 이제 후자를 선택을 하죠. 그래서 소매의 곱창이 엄청나게 지는 경험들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국내 브랜드들은 이렇게 동양인 체형, 정확히 말하면 한국인 체형들을 기반으로 해서 디자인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소매 곱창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핏이 더 예쁘게 빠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 이지모드 컨버터블 2WAY 팬츠인데요. 미드나잇 트랙 블랙 컬러고 이것도 라지 사이즈입니다. 요즘에 와이드 팬츠가 유행을 하다 보니까 그런 느낌 내려고 한 사이즈 크게 가면 막상 등산할 때 바지가 펄럭거려가지고 진짜 불편합니다. 실제로 제가 그래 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도 아예 핏하거나 이렇게 아주 약간만 여유있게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왼쪽에 이렇게 로고가 작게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밑단 스트링이나 허리가 조절이 가능한 요 벨트, 이런 것들은 다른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나오는 바지들이랑 비슷합니다. 하지만 얘가 좀 다른 점은 메인 포켓 그리고 백 포켓 이외에 이렇게 빅 포켓이 두 개가 더 있는데요. 이게 아웃도어나 일상에서 굉장히 실용적인 부분이면서 동시에 전체적인 핏까지 업그레이드를 시켜주는 되게 좋은 장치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트링이 달린 이런 빅 포켓을 두 개를 양옆에 배치를 해서 핏을 이렇게 좀 볼륨감 있게 업그레이드 시켜줬고요. 그래서 일상에서도 충분히 예쁘게 활용할 수 있는 팬츠라는 생각이 듭니다. 통도 그렇고 이 핏도 그렇고 나쁘지 않죠, 이렇게 입어도. 그리고 얘도 앞에서 말씀드린 바람막이처럼 종아리 옆에 이렇게 보시면 턱을 잡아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얇은 소재라서 좀 무너질 수 있는 핏을 위에서 여기서 한번 잡아주고 여기 턱에서 한번 잡아주고 이렇게 두 번 잡아주다 보니까 충분히 일상에서 활용할 수 있게 디자인 좋게 되게 설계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two-way라고 되어 있는 것처럼 더울 땐 이렇게 열어서 반바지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게 two-way가 아니라 3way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유는 지금부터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긴 바지 버전, 반바지, 그리고 지퍼를 열었을 때 느낌이 전부 다 달라서 그래서 3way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상에서도 정말 유용하게 활용도가 되게 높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오늘은 윈드스터너 바람막이랑 이지모드 2WAY 팬츠 이 아웃도어 정석 조합으로 한번 입어봤는데요. 저희 집 근처에 아차산이 있어요. 그래서 아차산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제가 가성비가 되게 좋은 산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은 이 윈드스터너랑 이지모드 팬츠 두 개를 직접 입고 아차산을 직접 올라와 보면서 어떤 점들이 좋고 또 어떤 점들은 불편한지 솔직하게 말씀드려 보려고 올라왔습니다. 20분 정도 올라오면 이런 풍경이에요. 30분이야? 30분이래요. 아무튼 30분 정도 올라오면은 이런 풍경이니까 굉장히 가성비 좋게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을 질 때 올라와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꼭 한번 올라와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얘네들은 둘 다 일본의 도레이사 원단을 썼는데, 도레이사 같은 경우에는 아크테릭스나 아니면 뭐 파타고니아 등등 유명한 해외 브랜드들이랑 협업을 하면서 원단도 직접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원단 자체는 되게 검증된 원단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윈드스터너 바람막이는 도레이사의 알티스틱 30D라는 원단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엄청 가볍고 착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여름에 나일론 소재 잘못 입으면 막 땀 때문에 들러붙고 막 난리가 나잖아요. 땀 배출이 안 돼서 오히려 더 덥기도 한데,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한 27도까지 올라왔는데 30분 정도 올라왔고 땀이 지금 안에 조금 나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들러붙는 게 없습니다. 투습성이 되게 좋아서 덥다는 느낌이 별로 안 들어요. 그리고 제가 피부가 굉장히 약한 편이라서 이런 자외선에 노출이 되면 되게 금방 타기도 하고 또 금방 벗겨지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이런 자외선 차단하는 그런 기능적인 측면도 되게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앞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게 포켓이 정말 편리합니다. 핸드폰 같은 거 넣고 빼기가 정말 좋고, 이 포켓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네, 이 이지모드 2WAY 팬츠 같은 경우에도 같은 도레이사의 원단을 사용을 했습니다. 프라임플렉스 원단을 사용을 해서 신축성이 되게 좋고요. 이런 신축성은 이런 아웃도어 팬츠에 있어서 필수적인 그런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 통기성이 좋기 때문에 되게 시원합니다. 열이 바로바로 빠져나가고 거기다가 이렇게 무릎만 열고 올라올 수가 있어서 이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열고 안 열고의 차이가 엄청 큽니다. 너무 덥다고 생각을 하시면 요거를 아예 반바지로 변형을 시켜서 올라오셔도 되겠죠. 그리고 오늘 좀 덥거든요. 저는 지금 요 빅포켓에 손수건을 넣어가지고 올라오면서 수시로 이렇게 닦아줬어요. 땀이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 빅포켓은 진짜 편한 것 같습니다. 요거 하나 있고 없고 차이가 되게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날씨가 좋은데 갑자기 비가 오는 경우도 있을 거잖아요. 그럴 때 발수도 굉장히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얼마 전에 비가 올 때 얼른 나가서 좀 서 있어 봤었어요. 비가 많이 오지는 않았어서 한참 서 있었는데 아무튼 뚫고 들어오는 게 하나도 없고 표면에서 이렇게 물방울이 형성되면서 털면 쉽게 털리더라고요. 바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특히 윈드스터너 바람막이는 포켓터블로 가지고 다닐 수 있으니까 우산 대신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비가 오면 얼른 꺼내서 입는다거나 하는 용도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얘네들은 지금 할인 중이라서 바람막이는 24만원, 그리고 바지는 19만 9천원에 판매 중인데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10% 할인 쿠폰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각각 21만 6천원, 16만 9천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바람막이랑 팬츠 각각 20장씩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하루라도 빨리 사서 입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항상 봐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이제 보잘것없는 저한테 이렇게 여러 가지 기회들이 자꾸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봐주시고 응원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저는 이제 힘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